1.10 이상 매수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선물은 1호에서 매수를 하시면 돼요. 자, 여기에서 지키게 되게 되면은 반등이 한번 나올 수가 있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암호화폐들은 반등 후 조정이니까 조금 기다려 보시고요. <clears throat> 자, 손절을 386.15 잡으시고 오늘 저점 매수로 노리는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376, 아, 300, 죄송합니다. 375.15 손절 376.15는 무조건 매수. 지금 저점 매수로 노리는 겁니다. 선물 376.15 매수. 손절은 375.15에 손절을 거시고 손절 주고 올라가게 되면은 무조건 매수로 따라 붙는 전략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지금 374.15에 매수하자고 그랬어요. 375.15에 손절을 하고, 그러니까 지금 다 회복됐습니다. 374.15, 374.15에 매수한 사람들은 회복되고 다시 수익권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376.15니까 2%가 올라왔잖아요.
이렇게 그 손절을 해도 바로 따라가서 시황을 보면서, 자, 포지션 없는 분들은 다시 매수로 대응을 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매수하세요. 이 가격도 매수가 가능한 가격입니다. 포지션 없는 분들은 매수. 자, 377점 지금 00이에요. 1차 377.15, 2차 378.15, 3차 379.15까지, 379.15까지 상승을 볼게요. 자, 지금도 계속 매수로 대응을 하라 그랬습니다. 이렇게 크게 보는 거예요. 크게. 시장을 크게 크게 보면서 대응을 하는 겁니다. 자, 여기에서 지금 우리가 매수를 했고 374.15에 매수를 했고, 이제 반등이 나오면 크게 나올 수가 있다고 보는 거예요. 한 4, 5포 날아갈 수가 있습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374.15에 매수해서 이제 전고점 자리 377.80을 넘어가게 되면은 지금 여기 표시를 다 해 놓겠습니다. 379.15, 378.15.
자, 이 가격을 한번 집중 있게 보시고요. 그 다음에 저점 매수로 한다 그랬어요. 걱정하지 마시고 저점 매수로 대응하세요. 걱정 말고 저점 매수로 대응을 하시면 큰 수익이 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제가 표시를 다 해드렸습니다. 한번 보세요. 자, 반등이 꾸역꾸역 나오고 있어요. 시장이 지금 반등으로 전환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반등 자리 한번 쭉 볼게요. 오늘 크게 나올 수가 있다. 너무 시장이 지금 위축되면서 하락으로 갔는데요. 오늘 크게 반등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오늘 크게 반등이 나올 수 있다고 보고 저점 매수로 대응하세요. 크다는 것은 380, 380.381까지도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점 매수로 대응을 하시라고요.
자, 회원님들 3차까지 무사히 도착을 했고요. 4차 380.15, 5차 381.15 이렇게 볼게요. 계속 저점 매수로 본다고 그랬어요. 계속 저점 매수로 지금 본다고 그랬죠. 축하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릴게요. 지금 현재 계속 지금 꾸역꾸역 반등 나오고 있어요. 오늘 저점 매수로 해서 크게 수익을 낼 수 있다 이렇게 알려드렸고요. 계속 저점 매수, 우리 방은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예, 추가적 상승을 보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네, 이렇게 지금 상승 자리를 제가 표시해서 보여드렸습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4차, 5차, 3차 379.15, 4차 380.15, 5차가 381.15예요. 자, 그대로 지금 오늘 크게 반등이 나오죠. 오늘 크게 반등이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저점 매수를 하라. 이렇게 해서 계속 지금 반등을 하고 있는 가운데 여러분들은 지금 보고 계십니다. 반등 나오는 거 여기까지 한 거 보고 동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욕심 부리지 말고 382.15에서는 청산을 하세요. 382.3540에 청산하세요. 자, 382.40 청산하면서 여기에서 다시 이제 반등 나오면 따라가지만, 예, 지금 청산하면서 수익을 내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예, 우리가 지금 계속, 예, 374.15에서 매수를 하자 그랬어요. 4.15에서 매수를 해서 근 10호가 올라갔, 10호가 10호, 9포 이상 상승을 했어요. 9포 이상. 이런 이제 장이기 때문에 오늘 크게 수익이 난다고 그랬죠. 오늘 크게 상승 그대로 반등 나와서 축하드리겠습니다. 예, 우리가 374.15에 매수해서 382.40 청산 어마어마한 거죠. 자, 그대로 여러분들, 예, 하락할 때도 있지만 상승할 때도 있기 때문에 이런 이제 전체적인 맥락을 잡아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